안녕하세요. 제주코딩 베이스캠프의 이효준입니다. 오늘은 Python으로 이메일을 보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ython에서 이메일을 보내기 위해서는 SMTP 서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서버를 설치해서 보낼 수도 있지만 구글 같은 곳에서는요, SMTP 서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하고 있어요. 물론 몇 가지 보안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SMTP는요, 간이전자 우편 전송 프로토콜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메일을 보내기 위한 프로토콜입니다. 그런데 이번 튜토리얼에서는요, 이 SMTP 프로토콜을 상세하게 설명하는 데 목적이 있지 않고 메일을 보내서 활용하는 데 더 목적이 있기 때문에 활용법에 주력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아래 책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2019년에 본사에서 출판한 무료책인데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업무자동화 with GDG 제주 라는 이름으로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면요, 책이 쓰여진 노션 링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의 첨부 파일로도 해당 노션 링크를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넣어놨고요. 자, 구글에서 몇 가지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구글에서 몇 가지 설정을 하지 않고 일단 코드로 작성한 다음에 에러가 나면 그 에러를 클릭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필요한 모듈들입니다. SMTP를 쓰기 위한 라이브러리고요. 그리고 OS 라이브러리가 포함이 됩니다. encoder는요, 텍스트 외에 파일이나 이미지 같은 것을 문자열로 변환해서 전송하기 위한 것이고요. mimtext는 메일을 보낼 때 메시지의 제목과 본문 같은 것을 설정하기 위한 모듈입니다. 그리고 multipart는요, 메시지를 보낼 때 메시지에 대한 모듈이에요. 자, base는 전송할 때 사용되는 모듈입니다. From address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이메일을 적어주셔야 되고요. 자, 패스워드는요, 여러분 패스워드를 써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일단 비밀번호라고 입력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이메일과 여러분들 비밀번호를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수신 이메일, 자, to address 해서 여러분들이 보낼 이메일, 저는 두 곳에다가 전송을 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100명이라면 파일로 읽어 오시던지 아니면 복사해서 이곳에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메일 제목을 입력을 할 건데요. multipart를 가져올 거고요. 이 메시지의 subject 라는 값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 값만 넣어주시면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메일 내용을 입력합니다. 텍스트가 더 길다면 더 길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메시지에 이 텍스트를 attach, 붙입니다. 이 제목에 이 메시지를 붙이는 거예요.
자, 위에도 import를 안 시켰기 때문에 첫 번째 실행시키고요. 두 번째 실행시켰습니다. 밑에 세 번째 SMTP 라이브러리를 가져올 건데요. 거기서 구글에서 허용하고 있는 587 포트를 사용해서 메일을 전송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접속을 하고 로그인을 하죠. 이 패스워드는 위에서 작성한 이 패스워드입니다. 지금 실제 비밀번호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실행을 시키면 로그인이 안 될 거예요. 조금 있다가 실제 패스워드를 고칠 겁니다. 자, 그리고 파일 첨부를 할 건데요. Files C 드라이브에 test.pdf 파일을 넣어놨습니다. 자, 여기 경로명은 절대 경로여야 합니다. 절대 경로라고 하면요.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클릭했을 때 나오는 이 경로명 있죠. 이 경로명이 절대 경로입니다. 컨트롤 C에서 밑에다가 한번 붙여놔 볼게요. 이렇게요. 됐죠? 자, 다시 C 드라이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의 C 드라이브에 밑에 보시면 test.pdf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C 드라이브를 클릭해 주시면요. C라고 나오죠. 여기다가 test.pdf 라고 하고요. 여기서 바로 엔터를 치면요. 파일이 열리죠. 이렇게 파일이 열리는 경로를 얘기를 합니다. 자, 파일, files, encode, utf-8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코딩을 왜 하는 거냐면 혹시라도 여기 경로명에 한글이 있으면 제대로 작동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UTF-8으로 항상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기술적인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오픈합니다. 파일을요. 읽은 값들을 문자열 형태로 변환하죠. 그리고 그 file name을 문서1.pdf 라고 합니다. 자, 이제 이메일을 보내야 되겠죠. For i in to address 메시지에 to에 i를 넣고요. 이것도 미리 정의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에 메시지에 subject가 미리 정의되어 있던 것처럼요. 자, s에 send mail, 이 s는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위로 올려보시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접속이 된 상태에서 from address에서부터 i, 그러니까 보낼 곳이죠. 그리고 메시지를 문자열로 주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돌려보면 되는데요. 위에서 패스워드 수정하고 돌리셔야 됩니다. 자, 저는 방금 전에 위로 올라가서 패스워드를 수정했고요. 그리고 나서 컨트롤 엔터. 돌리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돌아가고 있죠? 다 돌아갔습니다. 자, 아무 문제 없이 실행되었다고 나오고요. 자, 네이버 메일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저희는 test.pdf 했죠? 근데 문서 1.pdf로 전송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제목과 내용도 잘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액세스를 거부해 놨어요. 한 번 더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 한 번 더 실행을 해보면요. 에러가 나죠. 에러가 나는 이유가 밑에 보시면 여기 support.google.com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이 계정에 액세스하도록 허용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걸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계정에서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액세스가 사용 중지된 경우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눌러주시면요. 여기 바로 밑에 다시 사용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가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허용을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클릭해서 들어가지 않으셔도요. 계정 관리 눌러주시면요. 여기서 보안에 밑에 내려가 보시면요. 여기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액세스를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선택 버튼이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한 거고요. 눌러주시면요. 동일한 창이 나오죠. 여기서 허용을 눌러주시면 메일이 발송이 됩니다. 똑같은 에러가 계속 뜨시면요. 구글에서 다시 한번 리프레시 해보시고 이 창으로 들어왔을 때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